흰 티를 매치하는 이유가 스타일리시함도 있지만 평소에 톤온톤이 어색하다 하시는 분들은, 안녕하세요, 패션 유튜버 호수입니다. 오늘은 제 구독자분 중 한 분이
제가 평소 하는 컬러 매치들이 너무 예쁘다고 물어봐 주셔서 비법을 공개하려 합니다.
컬러 매치하면 톤온톤, 톤인톤 이런 얘기 많잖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설명을 하기 위해 그런 단어를 골라 쓰기도 하지만 직관적이게 컬러 매치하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이렇게 예쁜 컬러 매치를 쉽게 할 수 있었는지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로 컬러 매치 쉽게 하는 꿀팁은 누구 하나 나대지 않게 균형을 맞춰주는 겁니다. 보시면 팬츠랑 상의랑 화사한 정도가 비슷하잖아요.
자, 반면
여기에 좀 더 쨍한 상의를 매치한다든지 이러면 둘 중 하나 더 시선이 이렇게 쏠리는 게 있습니다. 파란색은 초록색이랑 잘 어울리고 검정색은 무채색이니까 다 어울리고, 그렇게 하기보단 이런 식으로 나대는 정도만 맞춰주면 잘 어울릴 수 있는 컬러 조합이 탄생합니다. 근데 이런 컬러 매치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. 보다시피 톤이 어느 정도 빠진 쨍하지 않은 그린 컬러입니다. 그렇다고 너무 옅은 그린 컬러도 아니에요. 중간 지점에 있다는 거죠. 연청에도 잘 어울리고 중청에 가까운 데님과도 잘 어울립니다. 물론 이 밝기 정도의 데님과 딱 매치하면 더 안정적이어 보일 수는 있겠죠. 하지만 정확하게 그 컬러를 콕 집어서 구매하진 않잖아요. 그렇다 보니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서 어느 정도의 밝기를 가지고 나대고 있는지 체크하시면 훨씬 더 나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입문자분들, 아직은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 개에서 세 개만 컬러를 비슷한 밝기로 맞춰주시면 됩니다. 이 메인 컬러 말고 또 다른 컬러는 어떤 걸 담고 있는지 캐치하시면 컬러 매치가 쉬워집니다. 화이트 티셔츠를 예를 들게요. 이런 누리끼리한 화이트 티셔츠는 따뜻한 느낌이 들어간 그런 컬러의 팬츠와 매치해줬을 때 되게 안정적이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. 퓨어한 화이트는 팬츠도 시원시원한 연청을 매치했을 때 균형감을 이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데님 정말 많이 입으실 텐데 그레이 컬러가 좀 많이 섞여 있으면 좀 시원시원한 느낌으로 봐주시고, 누리끼리한 워싱이 들어가 있으면 따뜻한 느낌의 컬러와도 잘 먹을 수 있겠구나, 그냥 가볍게 파악해 주시면 될 거예요. 초보자분들 입장에서는 팬츠의 변화를 주는 폭이 아직은 작기 때문에 안정적인 컬러 매치를 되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신체적인 컴플렉스를 커버칠 때인데요. 저같이 마른 분들은 상체가 보통 빈약하다 보니까 어깨가 좁아 보이잖아요. 상체를 밝게 가져가주고 팬츠를 어둡게 가져가주면 되게 픽적으로 좋아 보일 수가 있거든요. 상체가 좀 더 부각되는 게 좀 애매모호하다 하시는 분들은 반대로 굳이 이걸 신경 써서 연출을 안 하셔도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잘 어울릴 수 있는 최애 컬러를 찾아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컬러 매치 쉽게 하는 꿀팁입니다. 보시면 아, 이거 컬러 같게 맞췄구나 이런 느낌이 들죠. 컬러 매치는 안 맞는 건 아니지만 촌스러워 보이지 않게 하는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.
일단 첫 번째는 팬츠 아니면 상의 둘 중에 하나의 소재감을 다른 느낌이 들도록 틀어주면 같은 톤이라도 소재감이 다르기 때문에 센스 있어 보이는 연출을 할 수 있어요. 평소에 tone on tone이 어색하다 하시는 분들은 소재감의 변화 없이 너무 똑같게 매치하진 않았는지 그런 점을 좀 체크해 보시면 센스 있는 컬러 매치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너무 연결되어 보이지 않도록 끊어주는 게 필요합니다. 예를 들어 화이트 티셔츠나 화이트 셔츠, 여러분들도 사용하고 있는 방법들일 거예요. 흰 티를 매치하는 이유가 스타일리시함도 있지만 중간에 끊어줌으로써 상하의가 좀 분리되어 보이는 연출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컬러 매치 꿀팁은 무채색을 잘 활용하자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 그래서 신발이라든지 액세서리는 보통 블랙으로 많이 눌러주는 편이거든요. 여러분들이 흰 티를 레이어드 하더라도 웬만해서 실패하지 않는 코디가 완성되잖아요. 실제로 응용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 신발에 좀 컬러감이 들어간다. 그럼 상의나 하의는 무채색으로 깔아주면서 컬러가 들어가는 걸 좀 눌러주는 연출을 많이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무난해 보이면서 센스 있어 보인다, 이런 정도의 코디는 충분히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컬러 매치의 키포인트가 누가 나대지 않는지 이거를 캐치하시는 거예요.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드려봤는데요. 컬러 매치하는 방법이 이 외에도 되게 많다 보니까 그 이상 컬러 매치를 했을 때 잘 어울릴 수 있는 방법은 나중에 컬러 매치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고요. 말씀드리는 부분을 참고하면서 감각을 길러 나가시면 쉽게 연출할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봅시다.